오늘 전도서 9장 말씀은 불확실한 이 세상 가운데 무엇을 바라보고 또 무엇에 우리가 소망을 두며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보면은 의로운 사람들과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는 그 일을 하나님이 조정하신다는 것. 그들의 사람의 그 사랑과 미움까지도 하나님이 조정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은요, 미래의 주권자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옳은 일을 행하고 또 옳은 모습으로 나아갈지라도 그것을 판단하시고 또 여기시는 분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인간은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은요, 인간은 판단의 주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좋고 나쁘고 무엇을 좋게 여기고 무엇을 나쁘게 여기고 모든 판단의 주체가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러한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아갈 방향은요, 그러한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이고 겸손이라고 본문 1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의 하반절처럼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하는 말씀, 사람은 그 누구도 자기 앞에 놓여 있는 그 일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는 것. 사람은 그저 예측만 할 뿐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할 수도 동일한 생각을 가질 수도 없지만은 우리가 더욱더 견지하며 나아가야 할 삶의 확실한 방향은, 모습은 모든 사람은 자기 앞에 놓여 있는 그 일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겸손히 주님을 찾고 확신과 믿음과 열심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2절에서 3절을 보면은 모두가 같은 운명을 타고났다는 것. 의인이나 악인이나 착한 사람이나 나쁜 사람이나 깨끗한 사람이나 더러운 사람이나 누가 더 나을 것이 없고 그 마지막은 결국 죽음으로 마무리된다. 11절에서도 말씀하듯 불행한 때와 재난은요, 누구에게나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시험 문제를 풀고요, 정당하게 그 시험 점수를 받아 누리는 것이 인간은 맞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정작 세상은 악과 선의 결과가 크게 달라지지도 아니하고 그것이 서로 뒤바뀔 때도 있고 더욱더 마지막에는 죽는 것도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여서 그럴까요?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믿는 것에 갈급해 하지도 아니하고 여리고성처럼 얼마나 굳건한지 모릅니다. 복음이 들어오는 통로를 차단해버리기 위해서 그 방어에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요. 이 짧은 세상 어차피 크게 달라지지도 않고 결과랑 결론이 달라지지도 아니하고 이 세상에 그 시간에 주어진 그 시간에 더 즐겁게 살고 그 시간에 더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논리적이고 지혜롭습니까? 어리석습니다. 그 앞에 있는 것, 내 앞까지 이미 다가와 있는 그것, 그 앞으로를 바라보지 못하는 눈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모두가 같은 운명이라고요, 스스로 단정 지어 버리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경외하고 나 자신 스스로를 경외하고, 이보다 미련한 일이 어디에 있냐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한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성경은 그들의 그 자들의 모습과 그들의 마음에 외치고 있는 그 마음의 외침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어요. 적용하면은 세상이 보여주는 그러한 흐름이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더욱더 하나님을 인정하고 선을 행해야 하는데, 믿지 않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믿는 자들 또한 세상이 말하는 그러한 결론에 휘청거려 때론 잘못된 길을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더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4절을 보면은 죽은 개가요, 살아있는 사자보다 낫다는 것인데, 간략한 배경을 말씀드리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개는 천하고 낮게 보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자는 가장 칭송받는 동물입니다. 잠언 말씀을 보더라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고 말씀합니다. 좋게 말하고 있지 않죠. 그런데 그렇게 아무리 천하고 낮게 보는 그런 개라 할지라도 살아만 있으면 죽은 사자보다 더 낫다는 거예요. 아무리 칭송받는 사자라 할지라도 죽은 사자면은 살아있는 개보다 못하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이 세상에서 아무리 화려하고 부유하고 잘나가고 명예 있고 그렇다 할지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 가지고 있지 않으면은 죽음 이후에 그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는 것입니다. 생전에 칭송받는 사자와 같은 그런 멋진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거예요. 죽은 사자의 모습처럼 아무런 유익도 소용도 없는 것이죠. 하지만 설령 이 세상에서 내가 어렵게 살고 힘들게 살았고 어떻게 보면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실패한 인생처럼 보이는 그런 고난의 삶을 살아갔다 할지라도 그자가 예수를 붙들고 믿음을 지켰다면 그보다 나은 역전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그 이야기가 앞으로 동일하게 펼쳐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있을 때는요, 어떠한 삶을 살아가더라도 희망이 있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가 있고요, 죄 용서의 기회가 있고요, 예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할 기회가 있고요, 주님을 사랑하며 섬길 은혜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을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앞으로 천국 백성으로서 주님 앞에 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7절에서 9절을 보면은 우리가 받은 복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상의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즐거이 음식을 먹고 기쁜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시고 깨끗한 옷을 입고 머리에는 기름 바르고 너의 그 사랑하는 그 아내와 함께 즐거움을 누리고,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상의 즐거움과 행복이고요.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주께서 맡겨주신 일을 계속해서 잘 감당하고 그럴 수 있는 건 주님의 인도하심이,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불어 인생의 중간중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은혜의 샘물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물론이고요, 하나님께서 그동안 나에게 어떠한 것을 주셨는가, 지금의 나는 어떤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그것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영육이 더 강건하여지기를, 그래서 믿음의 길뿐만이 아니라 맡겨주신 일 또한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8절을 보면요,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라고 말씀해요. 그것은 곧 흰옷을 말합니다.
흰 옷은요, 기쁨과 순결을 상징해요. 기쁨과 순결의 의복을 항상 입고 그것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성경에서도 흰옷 입은 그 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는데, 그 솔로몬의 성전에서 노래하는 자들은 흰 세마포를 입었고, 또 왕에게 영예를 얻었을 때도 흰 옷을 입었고, 그리고 천사들과 더불어 우리 주님께서도 세상이 보여줄 수 없는 그런, 드러낼 수 없는 그런 밝은 흰 옷을 입으셨어요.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 받은 그런 성도도 앞으로 흰 옷을 입게 될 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는요, 하루하루 옷을 갈아입습니다. 갈아입지 않으면 더러워진 옷 속에서 냄새가 나기 때문에 매일매일 청결한 모습으로 깨끗한 모습을 우리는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요. 마찬가지죠. 하루하루 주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돌이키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주님께서 입혀주신 그 흰 옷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기쁨과 순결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불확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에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 미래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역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의 샘물을 맛보기를, 그리고 주님을 기억하기를 원하고 기쁨과 순결의 모습으로 흰옷 입은 그런 성도의 삶을 힘차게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판단의 주권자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언제나 올바르게 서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모습을 잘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셔 주님께서 주신 은혜의 샘물을 맛보며 주님을 찬양하며 더욱더 힘차게 흰옷 입은 백성으로서의 삶을 굳건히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도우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판단의 주권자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신뢰하며 붙들게 하시고 기쁨과 순결의 흰옷 입은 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늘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아픈 환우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치료하심에 역사와 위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올바른 위정자들이 앞으로 잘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나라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성지순례팀이 출발합니다. 성지순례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잘 지켜주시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